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로또 학습지입니다. 예, 오늘 지금 1시가 다 돼가는데, 예, 오늘 토요일, 예, 추첨일입니다. 예, 1118회, 예, 예, 3일 전 수요일 때는 제가 이제 그 제목에 이렇게 요거 이제 19번, 예, 31번, 예, 38번, 44번 요 4개 숫자 이렇게 제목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과연 요 19, 31, 예, 38, 44 과연 나올 것인가, 예, 이렇게 제목을 붙였었고, 예, 이번에는 이제 요거 예, 151번 줄, 예, 11번, 21번, 26번, 36번, 요 4개 숫자가 과연 나올 것인가, 예, 예, 지금 궁금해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1코스가 2개 있고 6코스가 2개 있습니다. 예, 만약에 여기 요 19, 31, 38, 44 요 4개 숫자 중에 안 나온다면 여기 11번, 21번, 26번, 36번 요 4개 숫자 중에 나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뭐 지난주에 나왔던 2월세가 또 나올 것인지, 예. 여기 동그라미 친 숫자 중에서 어떤 숫자가 또 2월이 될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좀 보셨으면 하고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3개 있는 숫자가 여기 4번, 10번, 16번 밖에 없는데, 과연 이 4번, 10번, 16번이 나올 것인지 제외가 될 것인지 그런 것도 좀 관심 있게 봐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뭐 3일 전에도 이제 뭐 알려드렸지만 요 두 구간이, 예, 요 두 구간이 다 제외가 될 것인지 아니면 이 중에 뭐래도 나올 것인지, 예. 그리고 이번 주가 이제 1118회라 혹시 뭐 18번, 예, 18번 또 뭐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18번, 예, 18번도 좀 한번 예, 관심수로 둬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이제 1, 2, 3, 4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이렇게 여기 4개하고 여기 3개 숫자, 여기 2개 숫자, 여기 하나, 이렇게 1, 2, 3, 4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이제 이번 주 이제 할 거 이렇게 여기 이제 4개씩 숫자가 있는데 이렇게 4개씩 숫자가 있는데 1116회 보시면 이렇게 4개 있는 숫자에서 전부 제외가 됐습니다. 이렇게 여기 19, 36, 38, 44, 31, 21, 26 이렇게 4개 있는 숫자에서 전부 제외가 됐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 전부 8개인데 요 8개 있는 숫자가 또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또 그 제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물론 뭐 나올 수도 있고 요 8개 숫자가 여기서 뭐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전부 이렇게 8개 숫자가 전부 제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1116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전부 8개 숫자가 전부 제외가 된 적이 있었고, 예, 그리고 또 여기 또 예, 그리고 또 예, 여긴 또 무려 이렇게 여기 이제 1, 2, 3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예, 보번 포함해서 이렇게 무려 여기 8개 숫자 중에서 보번 포함해서 무려 3개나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 1106회 때는 여기 이제 전부 8개 숫자가 있는데, 예, 뭐 1등 포함하면 1등만 하면 숫자 2개지만 2등까지 포함하면 숫자 3개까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8개 있는 숫자 중에서 1등이 2개 나오고 2등은 이제 3개 나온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이 1106회 때에 여기 이제 숫자가 이렇게 8개 숫자 중에서 당번이 이제 2개가 나와줬고, 이렇게 1등 했을 경우, 예, 이렇게 이제 1, 2, 3, 3, 4 이렇게 이제 되어 있죠. 1, 2, 3, 4 이렇게 여기 이제 3개, 여기 4개 이렇게, 여기 8개가 아니고 총 12개, 12개 숫자 중에서 이렇게 여기 당번 이렇게 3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1, 2, 3, 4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는 여기도 4개 있고, 여기도 이렇게 4개씩 있고, 이게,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4개씩 있는 숫자 중에서, 예, 이렇게 여기 당번 이렇게 40번하고 이제 보번 11번 준 적이 있었고, 예.
예. 뭐 하여튼 뭐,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4개씩 숫자 중에서 이렇게 당번이 나온 적이 있었고, 이게 한편으로는 이렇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또 4개씩 숫자 중에서 이렇게, 예, 당번이, 예, 하나도 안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이번 주도 여기 이제 요 8개 있는 4개씩 8개 있는 숫자 중에서 이 8개 있는 숫자가 뭐 나올 수도 있고 또 안 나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과연 이 8개 숫자를 전부 제외를 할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뭐 한두 개 정도 찾아갈 것인지, 예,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셨으면 하고요. 예. 그리고 예. 예. 예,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뭐 3코스가 이렇게 3개나 몰려 있는데 이렇게 여기 뭐 43번, 33번, 13번 여기 이제 3코스 3개나 몰려 있고, 예, 7코스 2개 있습니다. 그리고 0코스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여기 0코스하고, 예, 7코스, 3코스 요런 데서도 좀 숫자가 한 뭐 좀 두세 개 정도 몰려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렇게 여기 이 안에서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가 또 나올 것인지 요 두 군데가 나올 것인지 하는 건데, 지난주에 여기 두 군데가 안 나와줬거든요. 이렇게. 예. 지지난주에도 여기 두 군데 안 나와주고, 예. 예. 1115회 때는 여기 이제 두 군데가 이렇게 당번 두 개가 나와줬었고, 예, 여기 또 안 나와줬네, 이렇게. 예. 1114회 때는 여기 두 군데가 안 나와주고, 1111회 때도 여기 또 이게 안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여기 또, 1112회 때 여기 두 군데 또 안 나와주고, 이렇게. 아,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요 구간을 조금, 좀, 여기 지금 요 5개 숫자 여기 좀 관심수로 둬야 될 것 같고, 여기 좀, 여기를 좀 챙겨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요 두 구간을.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1, 2, 3, 4 이렇게 돼 있으면은 항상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두 개씩 있는 데서, 예, 당번이 이렇게 꼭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두 개씩 있는 데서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두 개씩 있는 데서 당번이 꼬박꼬박 나오고 있습니다. 예. 또 여기 이렇게 1, 2, 3, 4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예, 이렇게 두 개씩 있는 숫자 이렇게 여기 14, 45 두 개씩 있는 숫자에서 이렇게, 예, 예, 당번이 이렇게, 예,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 보면 2번, 42번, 예, 이게 이렇게 두 개씩 있는 숫자에서, 예, 당번이, 예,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뭐 잘 챙기시면 되고요. 예. 근데 여기는 이렇게 두 개씩 있는 숫자에서, 예, 나와주질 않았습니다. 이렇게 여기 뭐 25, 30, 뭐 14, 45, 1번, 20번, 2번, 42번, 이렇게 두 개씩 15번, 35번 이렇게, 예, 두 개씩 있는 숫자에서, 예, 또 안 나와줬었고, 예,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에서도 안 나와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주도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뭐, 예, 5번, 29번, 8번, 30번, 6번, 35번, 뭐 여기 뭐 1번, 37번, 17, 43번, 21번, 33번, 13번, 40번, 예, 이렇게 두 개씩 있는 숫자에서도 뭐 어떻게 보면 또 제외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예. 그리고 지난주에 이렇게 지금 뭐 5, 6, 7을 새로 5, 6, 7 라인 구간에서 여긴 지금 33번 하나 나와주고 나머지 6, 7 라인이 이제 뭐 제외가 됐는데, 이번 주에도 여기 6, 7 라인이 또 제외가 될지 아니면 6, 7 라인에서 뭐 한두 개 정도 나와줄지, 예, 그런 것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예, 예, 오늘 이제 5월 4일인데, 예, 날짜 번호 여기 요 4번, 10번, 16번 요게 요 세 개 있는 숫자는 요거 이렇게 세 개씩 있는 숫자는 여기 하나 여기밖에 없는데, 예, 과연 이 세 개 있는 숫자 이게 4번, 10번, 16번 이게 뭐 대회가 될 것인지 나올 것인지, 예, 이런 것도 좀 뭐 관심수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예, 뭐 하여튼 뭐, 예, 이번 주, 예, 오늘 이제, 예, 일단 8시 35분에서 40분 사이 추첨이니까는, 예, 좀 시간이 많이 남아있죠. 예. 하여튼 제가 알려드렸던 구간에서, 예, 번호 이렇게 잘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좀 후원 같은 것도 많이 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10,000원 후원하시면은 최장 뭐 20회, 20번, 예, 20번까지는 이렇게 매주 추첨할 때마다 후원을 내는 게 아니라 처음에 딱 한 번만 이렇게 돈을 내시면은, 예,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계속 이제 뭐, 한, 뭐, 두 달, 세 달까지는 이제 뭐 그냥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뭐 자세한 사항은 커뮤니티 읽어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는, 예, 그건 좀, 예, 후원 좀 많이 해주시면, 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처음에 최초 시작할 때만 후원 한번 내시고 후원금 내시고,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그냥 계속 그건 이제 그 뭐 영원히 공짜는 아니고, 예, 근데 그건 이제 그 횟수를 다 채웠으면은 이제 뭐 그 다음부터는 다시 또 이렇게 돈을 내야 내는 거니까, 예, 예. 뭐 10,000원 내시면 뭐 20번 될 때까지 이제 그냥 해드리고, 또 20,000원 내시면 뭐 30번 될 때까지, 예, 그냥 해드리고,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는, 예, 지금 후원금 많이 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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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겠습니다. 예, 예, 좋은결과, 예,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